창문틀에 휴지심을 끼우면 먼지가 깨끗하게 청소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제가 버리는 휴지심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유용한 꿀팁 알려드릴게요. 평소에 창문틀을 청소해도 금방 더러워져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이때 다 쓴 휴지심 하나만 있다면 이 문제를 정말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요. 먼저 오늘 주인공인 휴지나 휴지심을 준비해줍니다. 혹시나 집에 휴지심이 없다면 화면처럼 휴지를 구겨주세요. 휴지심에 공간이 생겼다면 젓가락이나 뾰족한 도구를 놓고 빙빙 돌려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휴지심이 쏙 하고 잘 빠질 겁니다. 휴지심을 뺀 휴지는 화면처럼 사용하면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고요. 휴지심의 끝부분을 창문틀의 크기에 맞게 구겨주세요. 휴지심은 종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입구 부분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데요. 이 방법을 응용해서 오늘은 초간단 청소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. 특별할 것 없이 입구 부분에 휴지심을 끼워주세요. 그리고 나서 더러운 부분에 청소기를 갖다 댄 뒤에 작동시켜주시면 되는데요. 특별히 힘을 들이지 않고도 먼지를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휴지심은 입구 부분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좁은 부분까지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을 겁니다. 청소가 끝나고 확인해보니 먼지가 깨끗하게 잘 청소된 모습이죠. 휴지심이 귀찮다면 붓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꿀팁인데요. 특별할 것 없이 물을 묻힌 붓으로 창문틀을 쓸어내려주세요. 더러워진 붓은 물로 잘 헹궈가며 계속해서 닦아줍니다. 별다른 도구 없이 또 순식간에 창문틀이 깨끗하게 변한 모습이죠. 혹시나 붓이나 휴지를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쉽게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